안녕하십니까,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고들 주제는요. 바로 중국의 첨단 반도체 제조 능력입니다. 특히 그중에서도 핵심 중의 핵심이죠. 리소그래피, 우리말로는 노광 공정 기술. 이 기술의 현재 위치와 또 앞으로의 전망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여러 분석 자료들을 좀 종합해서 중국이 지금 어떤 기술적 과제에 부딪혔는지 또 그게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과 함께 명확하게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목표는 이 기술 격차가 도대체 어느 정도고 왜 생겼고 또 이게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그걸 이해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하고도 흥미로운 반도체 세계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시다시피 반도체 제조 공정 참 여러 단계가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리소그래피는 뭐랄까 단연코 가장 중요하면서도 또 제일 까다로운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칩 성능, 집적도 이걸 결정하는 핵심 기술이죠.
아, 리소그래피. 예전에 뭐 사진 현상하는 거에 비유하기도 했던 것 같은데요. 청취자분들이 이 기술이 정확히 뭘 하는 건지 좀 더 쉽게 이해하시려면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좋은 비유입니다. 그 마스크라고 있잖아요. 일종의 설계도가 그려진 판인데요. 그걸 통해서 빛을 딱 쬐어서 실리콘 웨이퍼 위에다가 회로 패턴을 그대로 찍어내는 과정이에요. 아주 정교한 도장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노미터 수준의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런 미세 회로를 웨이퍼 위에 정확하게 새기는 거죠. 바로 이 과정, 얼마나 정밀하게 하느냐가 반도체 칩 성능을 그냥 좌우해 버립니다.
와, 머리카락보다 훨씬 더 가는 선을 그리는 거네요. 정말 고도의 정밀 작업이군요. 그런데 왜 유독 이 리소그래피 기술이 그 중국 반도체 산업 발전의 발목을 잡는 뭐랄까 병목 현상의 주범으로 이렇게 딱 꼽히는 걸까요? 그냥 단순히 중요한 기술이라서 뭐 그런 것만 아닐 것 같은데요.
아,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요. 현대 기술이 요구하는 거랑 이 리소그래피 역할이 그냥 바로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요즘 뭐 스마트폰, AI 서버, 자율주행차 이런 데 들어가는 고성능 칩들 보면요. 점점 더 작아져야 하잖아요. 근데 성능은 더 강력해야 하고요. 그러려면 이 제한된 웨이퍼 면적 위에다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많은 그리고 엄청나게 미세한 회로를 그려 넣어야 합니다. 이 리소그래피 기술 수준이 바로 얼마나 미세하게 또 얼마나 정확하게 그릴 수 있냐 이걸 결정하는데요. 이 능력이 만약에 부족하다. 그러면 아무리 뭐 칩 설계로 기가 막히게 해도 그걸 현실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첨단 칩 생산 능력 그 전체를 딱 제한하는 병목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기술의 한계가 바로 그냥 제품의 한계로 이어지는 거군요. 그렇다면 지금 중국이 자체적으로 가진 리소그래피 기술 수준, 이건 어느 정도로 평가받고 있나요? 서구 선도 기업들하고 비교하면 그 차이가 실제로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
네, 여러 분석들을 종합해 보면요. 중국이 현재 자체 기술로 확보한 리소그래피 장비 수준은 대략 한 65 나노미터 공정급, 그 정도로 추정됩니다.
여기서 나노미터는 회로 선폭 단위인데요. 이 숫자가 작을수록 더 미세하고 더 진보된 기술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작은 공간에 트랜지스터를 훨씬 많이 넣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65나노미터, 이게 현재 글로벌 최첨단 기술하고 비교하면 어느 정도나 뒤처진 건가요? 예를 들어서 대만의 TSMC나 뭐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이런 파운드리 기업들 있잖아요. 다른 회사 설계 받아서 칩 만들어주는 것들, 이런 곳들과 비교하면요.
왜? 바로 그 비교에서 기술 격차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TSMC나 삼성전자 같은 이런 선두 기업들은 이미 3나노미터 공정으로 최첨단 칩을 양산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2나노미터 공정 도입도 지금 눈앞에 두고 있고요. 근데 이 회사들은 전부 다 네덜란드 ASML이라는 회사가 사실상 독점 공급하는 최첨단 EUV, 그러니까 극자외선 노광 장비를 사용합니다. 이 EUV 장비라는 게 기존의 DUV, 심자외선 기술보다 훨씬 짧은 파장의 빛을 쓰거든요. 비유하자면 일반 펜 대신에 아주 예리한 바늘 끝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아요. 훨씬 더 미세한 회로 구현이 가능해지는 거죠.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서 High NA EUV라고 더 발전된 장비 도입까지 준비 중입니다. 그러니까 65나노란 3나노, 2나노를 이건 뭐 단순히 숫자 차이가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비유처럼 증기기관차랑 KTX 정도, 그 정도의 기술 세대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기기관차와 고속철도, 와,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일부 분석에서는 이 격차를 시간으로 환산해서 대략 한 20년 정도 차이만 난다, 뭐 이렇게 추산하기도 하던데요. 이건 어떤 근거에서 나온 이야기일까요? 단순히 뭐 ASML이 20년 전에 65나노 수준이었다, 이런 뜻은 아닐 것 같은데요.
아, 그 20년이라는 추정, 이게 상당히 의미심장한 배경이 있습니다. 지금 3나노 이하 기술을 가능하게 만든 그 ASML조차도요. 과거 65나노 수준에서 지금의 EUV 기반 초미세 공정 기술, 이걸 완성하기까지 실제로 약 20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쏟아부은 연구 개발 R&D 비용이랑 또 실제 생산 라인 구축하는 설비 투자, CAPEX, 이걸 합치면요. 대략 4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50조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갔어요.
20년의 시간 그리고 50조 원 이상의 투자라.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하군요. 이게 단순히 돈하고 시간만 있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정확하십니다. 리소그래피 장비, 특히 그 EUV 같은 최첨단 장비는요. 정말 인류 기술의 총알라고 불릴 만큼 복잡합니다. 극도로 정밀한 광학 기술, 진공 기술, 제어 시스템, 또 특수 소재, 복잡한 소프트웨어, 뭐 이런 수많은 분야의 최첨단 기술이 다 융합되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장비를 구성하는 핵심 부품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특수 렌즈나 광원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미국, 독일, 일본 등 전 세계에서 정말 소수의 전문 기업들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ASML조차도 혼자서는 절대 못 만들고요. 아주 고도로 전문화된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중국이 지금 65나노 수준에서 이 격차를 따라잡는다는 건 단순히 기술 개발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난 20년간 서구권에서 쌓아온 그 기술 노하우, 50조 원이 넘는 그 투자의 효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복잡한 글로벌 공급망 전체를 자체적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우회해야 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 기술 격차는 그냥 장비 하나 만드는 차원이 아니에요. 수십 년간 쌓인 경험과 지식, 막대한 자본, 그리고 전 세계에 걸쳐 있는 부품 공급망과 그 생태계 전체를 아우르는 문제입니다. 특히 미국이 주도하는 기술 제재는 중국이 이런 글로벌 공급망에 접근하는 것 자체를 더 어렵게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석가들이 이 20년의 격차, 이거 단기간에 극복하기는 매우 어려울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거시적인 어려움 말고도 실제 기업 차원에서도 좀 어려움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화웨이나 중국 대표 파운드리인 SMIC 사례가 좀 대표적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습니다. 그 두 기업 사례는 중국이 처한 현실, 그리고 그 딜레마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죠. 화웨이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뭐 기린 칩셋 같은 뛰어난 스마트폰용 칩을 설계할 능력은 갖췄어요. 그런데 미국의 제재 때문에 세계 최고 파운드리인 대만 TSMC의 생산을 맡길 수가 없게 된 거죠. 결국에는 자국 기업인 SMIC에 의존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아, 그런데 SMIC 역시 미국의 제재 대상이라서 아까 말씀하신 그 최첨단 EUV 노광 장비, 이걸 네덜란드에서 수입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SMIC가 최근에 자체 기술로 7나노미터급 칩을 생산했다 이렇게 발표해서 좀 주목을 받았는데요. 근데 전문가들은 이게 중국의 자체 리소그래피 기술, 그러니까 그 65나노급 기술로 만든 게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마도 제재 이전에 확보했던 혹은 제재 영향을 좀 덜 받는 구형 ASML DUV 장비 있잖아요. 심자외선 장비, 이걸 여러 번 반복해서 노광하는 뭐 그런 좀 편법적인 공정을 통해서 제한적으로 생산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체 기술이 확 뛰어 올랐다기보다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외국 장비를 어떻게든 최대한 활용한 결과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이게 역설적으로 두 가지 사실을 보여주는데요. 첫째는 중국이 일정 수준 이상의 반도체, 뭐 7나노급이면 그래도 여전히 상당히 고성능이거든요. 이걸 생산하더라도 여전히 외산 장비, 특히 ASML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둘째는 국가적으로 막대한 자원을 투입해서 기술 자립을 외치고 있는데도 최첨단 분야로 가면 갈수록 이 핵심 기술과 장비의 해외 의존성이라는 근본적인 한계에 부딪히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중국의 그 반도체 굴기 전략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자체 기술 개발 노력과 또 당장 생산을 위해서 제한된 외국 기술에 의존해야 하는 그 사이의 딜레마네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 볼 때 리소그래피에서의 이 거대한 기술 격차가 궁극적으로 무엇을 의미한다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중국의 기술 야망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지형에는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네, 종합적으로 볼 때요. 이 리소그래피 병목 현상은 결국 중국이 미래 산업의 패권을 좌우할 핵심 기술들 있잖아요. 인공지능 AI, 고성능 컴퓨팅 HPC, 6G 통신 같은 거요. 여기에 꼭 필요한 최첨단 반도체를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능력에 아주 심각한 제약을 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AI 알고리즘이나 뭐 칩 설계를 개발한다고 해도 그걸 실제로 뒷받침할 강력한 하드웨어, 즉 최첨단 반도체를 만들 수 없다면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거든요. 중국의 그 기술 자립이라는 원대한 목표 달성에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바로 이 리소그래피 기술인 셈이죠.
능력만으로는 안 되고 그걸 현실로 만들어낼 제조 기술, 특히 이 리소그래피 없이는 첨단 기술 강국이라는 목표 달성이 참 멀고 험하다 이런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또 SMIC 사례에서 본 것처럼 최첨단이 아닌 구형 기술 기반의 칩 생산조차도 여전히 외산 장비에 상당 부분 의존해야 하는 현실은요. 중국의 공급망 취약성이 이게 단기간에 해결되기 어렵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완전한 기술 자립까지 가야 할 길이 아직 멀고 험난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이 20년이라는 기술 격차는 시간, 돈, 기술적인 난이도, 그리고 또 글로벌 공급망 접근성이라는 여러 겹의 장벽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걸 단기간에 해소하기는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네, 현재까지 분석으로는 그렇습니다. 천문학적인 투자와 오랜 시간, 또 수많은 전문가들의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개방적이고 안정적인 글로벌 협력과 부품 공급이 꼭 필요한 분야거든요. 중국은 물론 국가적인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 격차를 줄이려고 노력하겠지만 서구의 기술 발전 속도 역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 간극을 좁히는 것은 앞으로도 상당한 도전 과제가 될 것입니다.
네, 오늘 정말 복잡하지만 중요한 주제를 깊이 있게 잘 살펴봤습니다. 반도체 제조의 핵심인 리소그래피 기술의 중요성부터 시작해서 중국이 마주한 약 20년이라는 기술 격차와 그 근본적인 원인들, 그리고 미국의 제재와 기술적 난관이 얽힌 현실까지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저희 이야기를 통해서 글로벌 기술 경쟁의 현주소, 그리고 중국의 도전 과제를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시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현재 상황만 보면 기술 격차는 분명하고 이걸 극복하는 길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기술 환경이나 국제 정세는 언제나 유동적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도 이 분야에서는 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또 국가 간의 치열한 경쟁, 그리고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계속 등장할 겁니다. 현재의 분석이 미래를 완전히 확정짓는 것은 아니니까요. 지속적인 관심과 관찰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심층적인 탐험에 동참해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식 세계를 넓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